오늘 영동의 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치솟는 찜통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올들어 첫 폭염주의보가 발령됐고 밤에도 열대야 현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조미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갑자기 쏟아진 땡볕에 숨이 턱 막히는 후텁지근한 날씨. 양산으로 햇볕을 가리고 연신 부채질을 해봐도 더위가 가시질 않습니다.
너무 더워서 어제 잠도 설치고 이제 오늘도 너무 더워서 이제 시원한 데만 골라 들어가려고 해요.
땡볕 아래 공사 현장에서 작업이 한창인 근로자들, 구슬땀이 절로 흐릅니다.
물을 많이 마셔서도 갈증 해소가 안 되고 일이 진행도 안 되고 아 더워.
동물들도 생기를 잃었습니다. 특단의 조치로 얼음에 생선, 과일까지 간식으로 나가고 나서야 활기를 찾은 동물들. 동물들도 시원하게 얼린 여름 특별식으로 더위를 식히고 영양도 보충합니다. 불곰 곰선이는 얼음 가지고 놀기에 바쁩니다.
비가 그치고 나서 오늘 날씨가 특히 많이 더워졌어요. 그래서 애들 헥헥대는 모습이 많이 보여서 저희가 특식으로 얼음을 얼려서 밥을 주고 있고요. 매실은 선풍기나 이제 환풍기를.
오늘 충북 전역에는 올들어 첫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수은주가 영동 삼십오 도를 비롯해 청주 삼십사 도, 충주 삼십사 점 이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밤사이에는 청주와 증평에 올들어 첫 열대야도 나타났습니다. 오늘 밤에도 청주 등 일부 지역에 열대야가 이어지겠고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 찜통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